야당, 팔월 육일 확장판 개봉, 유해진 시점으로 전환. 디스패치는 정태윤 기자, 영화 야당이 확장판으로 돌아온다. 야당, 감독 황병국, 이 다음 달 육일 야당, Extended Cut을 개봉한다. 지난 사월 십육일 개봉해 삼백삼십칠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다. 코로나십구 이후 개봉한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 일 위를 달성했다. 올해 개봉한 한국 영화 중 최고 흥행작 타이틀까지 얻었다. 뜨거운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확장판을 공개한다. 화자의 시점을 이강수, 강하늘분에서 구관희, 유해진분로 전환했다. 황병국 감독은 구관희 검사의 시점에서 영화를 전개한다. 권력의 욕망과 몰락을 더 강하게 부각하려 했다며 색다른 오프닝과 캐릭터의 서사를 보강해 약 십오 분을 추가했다고 밝혔다. 새 포스터에는 유해진을 중심으로 강하늘과 박해준, 오상재 역, 이 각기 다른 곳을 바라봤다. 구관희의 시점으로 전개될 서사와 더욱 정교해진 관계를 예고했다. 야당은 범죄 액션 영화다. 대한민국 마약판을 발판으로 삼아 더 높은 곳에 오르려는 검사, 마약 수사를 뒤흔드는 브로커 야당. 마약 범죄 소탕의 모든 것을 건 형사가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엮이며 펼쳐지는 이야기다. 배우들의 도파민 터지는 열연, 사회적 현실을 반영한 사건과 스토리, 통쾌하고 속도감 넘치는 전개로 호평을 받았다. 확장판으로 더욱 확장된 이야기를 선사할 예정이다.